희꿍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희관희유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제가 이른 아침부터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침부터 촬영을 하는 이유, 바로 오늘 MLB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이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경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는 이정후 선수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에는 김하성 선수가 있는데요. MLB 경기 시청은 제가 스카이라이프와 함께 합니다. KBO를 좋아하는 야구 팬분들도 계시겠지만 MLB를 좋아하는 야구 팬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MLB 경기를 TV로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막중한 책임감으로 이 자리에 섰고요. 요즘 이 스포츠 경기가 굉장히 보고 싶은데도 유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MLB, NBA, 프리미어 리그 등 가장 많은 해외 스포츠 경기를 생방송으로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유료 채널 3개를 결합한 sky 스포츠 프리미어라는 TV 상품이 있는데, 저도 집에서 이 상품을 좀 결제를 하고 지금 보고 있는데 MLB도 볼 수 있고요. 기본 238개 실시간 채널이 있다고 하고요. 스포티비 프라임 패키지가 결합된 상품으로 국내 최초이자 최저가 상품이고요. 정가가 제가 알기로는 14,300원인데 이 스포티비 프라임 패키지를 sky 스포츠 프리미어에서 국내 최대 할인으로 50% 된 할인된 가격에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나 좋은 혜택인 것 같고요. 이 혜택을 좀 놓치시면 후회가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MLB 경기를 스카이라이프와 함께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야구의 레전드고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우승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하신 분을 제가 이렇게 모셨는데요. 제가 너무나 존경하는 김병현 선배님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네. 어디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예.
네.
잘 지내세요?
아, 요즘 뭐 잘 지내고 있죠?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열심히 햄버거 만들고, 네.
햄버거.
<laughs>
저도 햄버거를 만들어 봐서 아는데 정말 쉽지 않고.
한때 저희 직원이었죠.
그렇습니다. 저희 희꿍이, 예, 저희 구독자 애칭 희꿍이거든요.
아, 희꿍이.
예, 희관이의 짝꿍 해가지고.
와, 난해하네.
<laughs> 예.
<laughs>
희꿍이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꿍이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야구선수 김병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스카이라이프와 함께 저희가 또 MLB 경기를 볼 텐데, 어제 경기 혹시 보셨어요?
아, 어제 하이라이트를 봤죠. 우리 이정후 선수가 첫 안타, 메이저리그 첫 안타 치는 장면을 봤습니다.
네. 네. 경기 소감이 좀 어떠셨는지?
어제 샌프란시스코가 이겼죠.
아니요. <laughs> 어제 샌디에고가 이겼습니다. <laughs> 예.
졌구나. 네네네.
이게 매력이에요.
어제 샌디에고가 이겼죠.
네.
네.
김하성 선수는 어떻게 보셨어요?
김하성 선수도 안타를 쳤죠. 축하드립니다. 야, 근데 어렵다, 이거.
전현무 계획에서 네, 이정후 선수를 발굴하셨다고.
발굴은 제가 분명 그 편집해달라고 이야기했는데 <laughs> 공교롭게도 나갔네요. 네. 근데 그거는 근데 사실은 사실이에요. 그게 이정후 선수가 어렸을 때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데 이종범 선배님께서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이정후 선수가 야구장을 따라다녔으니까.
안아보고 딱 만져보니까 아, 예사롭지가 않다. 이 친구는 미래의 메이저리거가 될 것 같다. 선배님 무조건 운동 시켜야 됩니다.
네네. 아, 김하성, 이정후 선수가 있기에는 뭐 김병현 선배님의 메이저리그 발자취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두 선수의 오늘 예상 성적 어떻게 보세요?
네. 이정후 선수 먼저 아마 안타를 한, 오늘 선발이 지금 머스크로브 슬라이드를 잘 던진 투수죠?
네, 머스그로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안타는 한 2개 정도.
안타 2개. 멀티히트 오늘 예상하시고.
4타수 2안타.
네.
그리고 우리 김하성 선수는 우리야 누구야?
오늘 카일 해리슨.
아, 해리슨.
아세요?
아, 친합니다.
<laughs>
야, 근데 어렵다 이거.
오늘 어떻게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아요? 저랑 내기를 간단하게 좀 하시죠.
그러면 우리 유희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제 샌디에고가 이겼기 때문에 이정후 선수가 있는 샌프란시스코가 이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샌프란시스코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조 머스크로브 선수가 샌디에고의 에이스예요.
네네. 다르비쉬 선수보다.
그렇죠. 다르비슈보다 지금 조금 현지의 평은 더 좋기 때문에 아마 샌프란시스코 타선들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네네.
아, 그래서 오늘은 샌디에고가 또 이긴다.
아, 샌디에고가 더 이긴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안타를 한 2개 정도 칠 것이다.
아, 2개 정도. 이제 뭐 경기가 시작되는데, 네.
우리 이정후 선수 나왔네요.
우리 이정후 선수라고 하시네.
아, 그럼 우리.
아, 네.
아, 나이스 볼.
이정후 선수한테 스트라이크를 던졌는데 나이스 볼이라고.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우리 이정후라고 방금 말해놓고 지금.
투수 입장에서 항상 보면은 아, 공 좋다.
아, 투수 입장에서.
나이스 볼.
네.
오, 역시.
와. 아니 지금 메이저리그 신입 왔으니까 적응을 그냥 바로 한 것 같은데. 아, 내기를 뭘로 하죠? 지는 사람이 햄버거 50개 쏘기 어때요? 오늘 샌프란시스코가 지면 제가 다음에 KBO 흥행단장 창원 구장에 갈 때 햄버거를 사비로 50개를 사서 그 NC 팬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아, 좋네, 좋네, 좋네.
예. 만약에 샌디에이고가 지면 사비로 사장님이 그 50개를.
아, 사비로. 햄버거 50개.
예, 진짜로. 오! 와!
와!
홈런! 맷 채프먼! 와!
아, 이거 깜빡했구나. 샌프란시스코가 빠따가 좋아졌네.
맞아요. <laughs> 방망이 타격이 좋아졌죠.
그러니까. 맷 채프만이 여기로 왔구나, 얘가.
예. 간다고 얘기 안 했습니까, 선배님한테?
저는 안 했는데, 아직. 왜 안 했지?
번호를 안 알려줘요. 요즘 번호가 문제더라고요. 로버츠 감독도 그 류현진 선수 번호 모른다고.
아, 진짜?
예, 계속 그래가지고.
017로 했나? <laughs> 아, 머스그로브 이거 샌디에고 에이스예요. 사람 이상하게 만드네요. <laughs>
머스글러브 아니에요 지금 머스? 근데 사실 선두 타자가 안타를 치고 더블 플레이를 하면 흐름이 절로 가는 건데 좀 안타를 맞고 홈런 맞고 지금 몸에 맞는 볼까지.
흘러가는 분위기인데, 그렇지.
아니 근데 사실 저희가 벤치 클리어링도 하잖아요. 메이저리그에서 벤치 클리어링 하신 적 있으세요?
벤치 클리어링을 한 적이 되게 많은데 한국하고 분위기가 좀 달라.
아, 무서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전혀 안 무서워. 말이 안 통하니까.
체격이나 힘들이 좋잖아요. 네.
아, 그럼. 근데 진짜 진지하게 저기는 치고받고, 어휴.
어우.
아, 머스그로브 왜 그러냐.
제가 오늘 샌프란시스코가 이긴다고 했습니다.
아, 맞아. 그 생각을 못했네. 샌디에고 선수들이 시차 적응이 아직 안 됐어.
서울 시리즈 갔다 가서 어제는 어떻게 이겼어요?
아, 어제 이게 샌디에고 이랬다 그랬지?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아니, 선발도 하시고 마무리도 하셨잖아요. 어떤 게 더 어려웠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마무리가 더 어려워요, 솔직히. 왜냐하면 이제 시즌이 길다 보니까 산수적으로 계산하면 5인 로테이션이니까 그러면 33번의 기회가 있는데 거기서 10승을 하는 거는 솔직히 이지다.
그쵸, 네네. 역시 메이저리그 출신이라 영어를.
이런 거 이제 내주세요, 계속. <laughs> 아니, 너 100승 넘었잖아.
저 101승 했습니다.
그러니까 101승.
네, 네.
와, 그러면 10년 동안 10승을 했다는 거죠.
연속은 이제 8년 연속 10승을 했죠.
아니, 그래도 어쨌든 이제 산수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10년 동안 10승을 계속했던 투수인데, 근데 생각을 해봐.
네, 네. 아, 산술적으로 하면, 네, 네.
근데 쉽지 않았어?
쉽지 않았냐고요?
아니, 쉬웠잖아.
10승 하는 게요? 10승 하는 거 어렵죠. 어떻게 쉬워요? 모든 투수의 꿈은 선발 투수잖아요.
그렇지. 그 당시에는 이제 마무리 투수에 대한 개념이 솔직히 잘 없었으니까 가장 잘 던지는 선수가 선발 투수다. 에이스.
그리고 이제 5일에 한 번씩 던지고 그 다음에 선발 전날 먼저 가고 그런 걸 약간 부러워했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선발 전날에 기차 타고 먼저 가잖아요. 그 메이저리그에서는 선발 전날 먼저 가는 거 있습니까?
만약에 오늘 경기가 저녁 경기다.
네.
근데 내일 경기가 낮 경기다. 그럼 이제 먼저 가라고 하지. 원정 경기면은 먼저 선발 투수가 이야기를 하고 가는 사람이 있지.
비행기 타요?
비행기를 타고.
오. 선배님 아니면
아이고야.
아, 깔끔하죠. 김하성 선수 뭐. 아.
나이스.
이 메이저리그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메이저리그에서 우승을 두 번이나 하셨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2001년에 아리조나 그리고 2004년 보스턴에서 우승하셨는데 그때 좀 기억들 어떠세요? 우승하셨을 때.
그때 오늘 다 쓴 것 같아요.
어떤 운을 쓰신 거예요?
그 사람의 인생에 뭐 세 번의 운이 온다. 근데 2001년도에 한 번, 2004년도에 한 번, 그리고 이제 한 번 남았는데 이걸 지금 언제 쓸까.
네. 한 번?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정후 선수가 굉장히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어떤 공이 오더라도 자기의 리듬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싱커를 던지든 뭐 100마일의 공이 오든 커브를 던지든 자기의 타이밍을 딱 잡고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
MLB를 또 요즘 많이 또 진출을 했잖아요. 저희 또 코리아 리거 선수들이. 그런 선수들을 보면서 좀 어떤 느낌이 좀 드시는지.
근데 딱 보면은 우리나라 선수들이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의 좀 이야기가 나와. 잠깐만요. <laughs>
선배님이 시차 적응이 안 되신 것 같아요.
나 아침에 약해.
<laughs> 언제 강하세요?
오후 5시 이후에.
지금 주무실 시간이죠, 원래?
그래서 확실히 우리나라 이제 야구의 위상이 좀 올라갔다.
아니, 집에서도 메이저리그 경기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메이저리그 경기, 아, 보죠.
뭘로 보세요?
스카이라이프?
배운 남자. 역시.
밥값은 하고 가야죠 또.
한국 선수들만 뿐만 아니라 이 오타니 선수하고 야마모토 선수, 또 아시아 선수들도 있잖아요. 샌디에고에 또 마스이 유키 선수도 있고. 어떻게 보세요? 또 그 선수.
아, 일본 선수들이야 뭐 워낙 뭐 기본 빵은 한다. 뭐 이제 전문 용어입니다.
여기 빵 기본 빵.
<laughs> 기본 빵은 한다.
<laughs> 빵을 좋아하시네요.
아, 밀가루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햄버거도 빵이잖아요.
아, 우리 여기 지금 방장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이간이라고 하시면 돼요.
에이, 좀 그래도 좀 붙여줘야지.
어? 아니, 그냥 이간이라고 하시면 돼요.
희관짱이라고 하죠. <laughs> 희관짱. <laughs> 지금은 이제 뭐 농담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야구 선수로서는 자기 폼을 정확하게 잘 알면서 던지는 영악한 투수였다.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근데 그 중에 한 명, 우리 희관짱.
아리가토.
아리가또.
<laughs> 이정후 선수.
<laughs> 이정후 선수. 아.
또 멀티히트 예상하셨잖아요.
그죠.
분들이.
아우.
감이 되게 좋다.
지금 보니까 근데 타이밍도 잘 맞고 감이 되게 좋아. 이정후 선수의 저 여유로운 저 뛰는 그 폼 있잖아요.
네.
저런 것들을 우리 젊은 선수들이, 후배들이 좀 많이 보고 좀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뛰는 걸.
되게 기품 있게 뛰잖아.
기품 있게 뛰는 거 어떻게 뛰는 거죠?
아, 딱 보면 안 보여, 근데? 딱 봐도 그러니까 쟤 되게 뛰는 폼이 예쁘네.
김하성 선수 나왔습니다. 첫 타석 하성킴. 가셨던 많은 그 메이저리그 경기장 중에 가장 좀 기억에 남고 가장 좋았던, 멋있었던, 이뻤던 그런 구장이 있으세요?
가장 예뻤던 야구장은 보스턴 레드삭스, 펜웨이파크.
그래요? 거의 예뻐요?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오래됐지만은 그게 세월의 흔적이 되게, 아, 여기에 역사가 있구나. 할아버지 때부터 아빠, 아들, 손자 뭐 이렇게 다 모여서 야구를 봤을 때 그게 한꺼번에 있을 때 그 보스턴 야구장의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거기가 이제 그 점수를 수작업으로 이렇게 점수판을 하지 않습니까?
맞아. 그것도 되게 느낌이 좋고.
네. 멋있어, 펜웨이파크.
그때 우리가 그 조선시대 때였나? 요즘 야구를 보고 좀 느끼는 거는 7, 8회까지 던지는 투수를 좀 보고 싶어. 그게 좀 아쉬워.
워낙 이제 뭐 이제 분업화가 돼 있으니까.
그것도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투수들이 어쨌든 그렇게 던질 수 있는 힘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타자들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 오지 않나. 정말 에이스들은 7, 8회를 무조건 끌고 가는 힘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야지 이제 불펜 투수들도 아끼면서 시즌을 딱 했을 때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한 5이닝 던지면 이제 나 할 거 다 했다. 약간 좀 이제 희관장도 7, 8회 많이 던졌잖아요.
맞아요. 저는 네, 이닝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 이닝은 제가 그 선수 때 거의 top 2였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이제 인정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야, 저 130km로 저렇게 그 끝을 잘 이용을 해서 컨트롤로 타자를 요리해 나가는데 그게 너무 폼이 예쁘더라고.
네. 네. 이정후 선수 찬스예요 지금.
주자 1, 2루 원아웃.
아, 여기서 또 타점 하나. 어제도 타점 올렸는데 오늘도 타점 올렸으면 좋겠다. 메이저리그 경기 두 경기 뛰는 사람 맞아? 저렇게 여유로울 수가 있나? 이번 안타 칠 것 같아요.
타이밍이 좋아 지금.
원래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를 대비해서 폼을 바꿨는데 원래 지금 폼으로 다시 돌아갔잖아요. 저 때가 가장 자기가 잘 쳤을 때 폼이잖아요. 다리 당겨놓고 쳤을 때가. 와!
어휴.
와!
야, 돗자리 깔아야 되겠다, 돗자리.
와, 저걸 또 김하성 선수가 잡으려고.
근데 하성이가 방금 살짝 마지막에 힘 뺐네.
<laughs> 아니, 또 <laughs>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 갈 때 하성이 형 공은 이빨로라도 잡겠다 그랬거든요.
아, nice, nice, nice.
진짜 자리 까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멀티히트.
맞추셨네.
맞죠?
오늘 멀티히트에 타점까지. 와.
그러니까 우리 이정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초반이니까 어느 정도 페이스가 힘이 있을 때고 로테이션이 돌 때마다 이 선수의 약점을 파고드는 이제 그런 같다.
아, 마차도.
야.
이정후 선수는 몸 좀 빨리 보여줘야 되는 위치에 있는 것 같고 신인이니까.
김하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새 시즌을 해보면서 1년을 어떻게 가는지를 이제 아마 이제 몸으로 느꼈을 거예요. 8월달, 9월달에 나이스. 자, 야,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아니, 자리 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는.
어?
김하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3년 동안의 노하우가 쌓여 있다. 그리고 이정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신인이지만 너무 큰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중압감을 빨리 떨쳐버려야 되는데 이제 처음부터 쫓기면 안 된다. 이걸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아.
어떤 날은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빨리 내 페이스를 찾는 거.
아니, 저희 또 PD가 야구 엄청 팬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귀한 공을 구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2001년 월드 시리즈 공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아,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나라에서 어렵게 찾아가지고.
야, 그래도 이 곰팽이가 여기가. 와, 근데 진짜 이거 2001년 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여기 선배님 사인 받아서 갖고 있으면 소장 가치가 있지.
아, 해드릴게요. 근데 진짜 구하기 어려운 건데. 이거 얼마에 구했 당근에?
10만 원.
와, 돈 벌었네.
여기가 7만 원인데 선배님 사인 들어가면 70만 원, 700만 원, 7천만 원으로 뛸 수 있는 거죠.
맞아.
타티스 주니어. 지금은 타티스 주니어 맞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타티스 주니어. 한만두 아들.
박찬호 선배님 괜찮아요?
찬호 형 이거 안 볼 거야, 아마.
아, 에? 유희관이 다 봐요. 지금 인기 많은데.
그럼 자, <laughs>
<laughs> MLB 서울 시리즈 프리뷰쇼 때 타티스 주니어가 나왔어요. 박찬호 선배님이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래.
한반도에 대해서 아냐.
One dumpling, 뭐, 야.
예. 아, 이러면 또 경기 재밌어지는데. 6회 말에 또
4대2. 마차도. 한번 마차도.
예, 김하성 선수 오늘 2타수 1안타.
어유, 아우.
가, 가, 가. 가, 가. 쭉쭉. 이정후.
정우야, 너 쳐줘야지.
하성이 형 공은 이빨로라도 잡겠다 그랬거든요.
야, 잘 친다. 지금 3타수 2안타? 네.
3타수 2안타 1타점.
아, 못 쳐도 되겠다.
예?
뭐, 멀티 쳤으니까. <laughs> 아, 근데 정우가 첫 홈런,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뭐 홈런을 뭐 20개 이상 쳐본 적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그냥 지금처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홈런 치려고 하면 또 스윙도 커지고 하니까.
최종 스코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종 스코어는 너 먼저 얘기해봐.
예?
최종 스코어.
최종 스코어요? 이대로 끝날 것 같진 않아.
어우.
나 한 5대3 될 것 같은데.
5대3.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샌프란시스코의 이제 불펜이 과연 어떨지 모르겠는데,
다 투심으로 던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투심은 떨어지는 각도가 일정치는 않아요. 걸리면은 잘 떨어지고 아닐 때는 밋밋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나의 오케이, 4타수 2안타 됐어. 어린 친구들이 벌써부터 투심을 던지더라고. 미국 야구가 투심을 던져서 떨어뜨려서 뭐 그라운드볼을 잡는다는데 포심을 갖고 승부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지 이게 내가 갖고 있는 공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지. 포심은 일정하게 던질 수 있지만 투심은 일정하게 던질 수가 없어.
맞아요.
미국 야구가 투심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투심을 그립을 바꿔서 던지는데 저는 그걸 좋아하진 않습니다.
저도 반대. 저도 이제 뭐 촬영이라든지 그냥 뭐 재능 기부로 초등학교 뭐 중학교 가면은 변화구 알려주세요. 뭐 제가 뭐 아리랑 커브 있잖아요. 그거 알려주세요 그러는데 직구를 던져서 10개 중에 9개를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라.
그렇지.
저는 그렇게 말을 해주거든요.
맞아, 맞아.
지금 굳이 변화구 던지지 말고 직구를 네가 마음대로 마음 먹을 수 있게 던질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저는 그 얘기를 항상 해주는 것 같아요.
그게 투심 패스트볼이 아니고 포심 패스트볼.
네, 포심으로. 네.
회전을 얼마만큼 일정하게 주어서 공을 던질 수 있는지.
네.
포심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 하는 거는 유희관희유가 야구 채널이니까 많은 어린 친구들이 볼 것 같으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갑자기 또 진지하게 하니까 피곤하네.
네. 저 처음으로 선배님 멋있어 보였어요. <laughs> 그렇게 같이 오랫동안 했는데, 제가 5대3, 5대3 예상했지.
야, 5대3. 5대3.
제가 이기면은 다음에 그 흥행단장 가면은 이제 50개. 네, 선배님이
내가 아까 샌프란시스코 이긴다 그랬잖아.
다 녹화됐습니다.
아, 그래?
<laughs> 저희는 주작하지 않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벌써 8회 초야?
어? 그러네.
어? 그러네. 빨리 가겠네. <laughs> 내가 그거 알고 있는데 그거 같은데 내 선배가 안다니까.
됐어, 됐어, 됐어.
텐션이 오늘 되게 컨디션 좋으신 거야 이거. 말도 많이 하시고.
아, 그럼. 엄청 좋은 거. 원래 프롬프터 안 써주면 말 안 해. <laughs> 할 말이 없어.
오늘 프로그램에 나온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그런데 말을 안 하시는 거야. 프로그램에 없잖아. <laughs>
<laughs> 안 써주면 안 해. <laughs>
세상이 좋아졌다. TV로 이렇게 편하게 메이저리그 경기를 볼 수 있으니까.
아, 이게 다 스카이라이프 때문에.
자나깨. <laughs>
나이스. 에이.
아!
아.
아.
저는 이게 그 이정후 선수의 저런 모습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모습이야?
아쉽지만 아쉬우지 않고 그 다음을 준비한 듯한 그렇지.
아쉬워하지 않. 태어난 그런.
지금 아웃됐지만 그 다음을 좀 기대하게 만드는.
와.
와! 타티스 주니어
내가 아까 6대3이라 그랬나?
5대3. 아, 이거나.
아, 다 보고 배운 거예요, 선배님한테.
커버.
안타다.
오.
야, 여기서 끊어버리네.
아, 아쉽네.
김하성이었네.
하하이.
8대3에 이제 9회 말 마지막 샌디에고 공격. 지금 스트라이크 아니지?
스트라이크.
볼.
아유, 이제 집에 갈 때 됐나 보다.
<laughs> 여기서 안타 치고 딱 둘 다 오늘 깔끔하게 멀티히트로 끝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막 이쁜 폼들은 아니야.
오, 좋다.
됐다.
아,
아하! 우후!
우리가 또
스카이라이프 중계를 봐야지 한국 선수들이 잘하네.
스카이라이프 그거 아니야?
기다릴게 언제라도
그거 무슨, 아, 스카이. <laughs>
하늘이 날 부를 때. 지금 관계자분들 오셨죠? 아, 계속 불러야 되겠다. <laughs>
아, 선배님 뭐 잘한 노래 있는데. 송창식 씨 노래인가?
우리 동네 담배가게 아가씨가 예쁘다네.
아, 오늘 기분 좋으시네. <laughs> 너무 많은 거 보여주고 저 부담되는데 이렇게까지 해주고 가시면.
피곤하네.
네.
나이스.
오! 아, 오! 아, 시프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와, 빠르다. <laughs> 진짜 빠르다. 나이스. 드럭. 아, 좋습니다.
8대 3으로 오늘 샌프란시스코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럼 햄버거 50개 다음에 제가 창원 NC파크 가면은 아, 약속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약속은 지켜야죠. 네, 우리 스포츠맨 정신으로 햄버거 5개.
네. 5개요? <laughs> 아니, 공이 빠졌는데 지금. 네, 저희가 오늘 스카이라이프 스카이스포츠 프리미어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샌디에고 파드레스를 경기를 시청했는데 너무 좋지 않았습니까?
아, 너무 좋네요.
어떠셨어요? 네.
네, 요즘 돈 내고 봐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좀 부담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TV로 경기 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스카이라이프로
주목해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희가 MLB 경기를 시청한 방법인 국내 최저가 결합 상품 sky 스포츠 프리미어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게다가 MLB 시즌을 맞이해서 이 스카이라이프에서 이 sky 스포츠 프리미어 프로모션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무려 첫 3달간 요금이 무료라고 합니다. 한 달 무료는 봤는데 3달 무료는 처음 보거든요.
가입해야 되겠다.
아직 가입 안 하셨어요?
잠깐만, 가입.
<laughs> 아, 여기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데 보이세요?
1588? 아니야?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아래 번호로 가입 문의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URL을 눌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스카이라이프와 저희가 MLB 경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희관짱이 이렇게 잘하고 있다라는데 너무 뿌듯하고 앞으로도 우리 유희관희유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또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내가 써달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저는 조만간 제가 또 창원에서 KBO 흥행단장 가서 또 제일버거 또 열심히 또 홍보하고 또 약속 지킨 게 있기 때문에 경기 보러 오시는 50분께 햄버거를 무료로 나눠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유희관희유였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